친구들, 유라예요. 오늘은 짜잔! 와! 나쁜 사람들에게 잡혀간 뽀로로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 디키토이즈 폴리스포스가 출동한대요. police force 자신 있지? 꼭 우리 친구들을 구해줘야 돼. 그럼 지금부터 함께해요. 유라와 놀자. 버튼을 누르면 오, 출동합니다. 비켜서세요. 자, 오, 범인을 잡아서 이 안에 가둘 수도 있나 봐요. 적을 공격해라. 야! 후! 후! 와, 신난다. 휴가 떠나자, 얘들아. 근데 뽀로로 아직 도착하려면 멀었냐, 크롱? 크롱 왜? 아, 나 사실은 화장실 너무 가고 싶다, 크롱. 으이그, 그러니까 버스 타기 전에 화장실 다녀오라고 했었잖아. 미안하다, 크롱. 근데 진짜 진짜 못 참겠다, 크롱. 어? 저기 휴게소 보인다. 잠깐만 기다려, 크롱. 금방 데려다 줄게. 고맙다, 크롱. 부릉부릉, 빵빵. 얘들아, 이제 드디어 휴게소야. 모두들 내려. 화장실부터 가야겠다, 크롱. 축축축축. 어우, 진짜 오래 앉아있었더니 힘드네.
우리 뭐 좀 사 먹을까? 벌써 배고파. 휴게소에 오면 간식부터 사야지. 감자튀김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있습니다.
감자튀김 줘.
영차, 영차. 어우, 운전을 계속했더니 너무 힘드네. 영차. 이것 봐, 이 버스 엄청 좋아 보이지 않아? 그러게, 정말 탐나는데? 제가 주인인가 보다. 가보자. 꼼짝마! 누구세요? 엄마야, 살려주세요. 손들어. 왜 이러세요? 이렇게 멋진 버스를 타고 어딜 가는 거야? 저는 그냥 친구들 데리고 여행 가는 중인데요. 뭐라고? 우린 여행도 못 다니고 맨날 일만 하는데 안 되겠어. 욕심난다. 우리 이 버스를 빼앗자. 아, 안 돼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우리한테 버스를 순순히 넘기는 게 좋을 거야. 손들어.
제발 살려주세요.
좋아, 그럼 기회를 주지. 우리가 열흘 셀 동안 최대한 멀리 도망을 가도록.
네?
그렇게 하면 목숨은 부지할 수 있을 거다. 센다. 10, 9, 8, 어떡하지? 7, 일단 도망가고 보자. 6, 5, 4, 3. <laughs> 이때야. 다른 사람들이 오기 전에 얼른 버스에 타자. 얼른 휴가를 떠나야지.
이제 다 탔어. 출발하자 이제. 붕.
끼. 뽀로로, 왜 이렇게 운전을 막 하는 거야?
붕, 붕, 붕. 붕.
끼. 어우, 멀미나. 나 토할 것 같아. 뽀로로, 좀 운전 좀 살살해. 너 자꾸 장난칠래? 뽀로로라고? <laughs> 뽀로로는 여기 없는데. 다들 꼼짝없이 속았군. <laughs> 뽀로로, 뽀로로, 뽀로로 대답 좀 해봐. 이상하다. 아무래도 이상해, 얘들아. 뽀로로가 대답도 계속 안 하고. 내가 한번 날아가서 보고 올게. 아니 이게 뭐야. 뽀로로가 아니잖아. 저 사람들은 누구지? 안 되겠어. 빨리 친구들한테 알려야겠어. 얘들아, 얘들아, 큰일 났어.
무슨 일이야, 해리?
앞에 뽀로로가 사라졌어, 얘들아.
그럼 대체 운전하는 사람은 누군데?
모르겠어. 이상한 아저씨들이 운전하고 있어. 뭐라고? 우리 이거 납치된 거 아니냐, 크롱? 무섭다, 크롱. 히히히히. 이제부터 이 뽀로로 버스는 우리 거다. 달려볼까? 우! 우! 어떡하지? 버스도 사라졌잖아. 어떡해. 친구들이 납치당했나봐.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먼저 신고부터 해야겠다. 따르릉 따르릉. 여보세요? 네, police force입니다. 큰일 났어요. 제 친구들이 납치됐어요.
뭐라고요? 친구들이 납치를 당했다고요?
지금 휴게소에서 버스를 통째로 도둑 맞았어요. 제 친구들이 8명 타고 있고요. 제발 구해주세요.
어떤 사람들이 데리고 갔나요?
모르겠어요. 엄청 험상궂게 생겼고, 맞다, 총도 가지고 있었어요.
뭐라고요? 총을 가지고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곧 출동하겠습니다. 기다리세요.
네, 어서요.
대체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가는 거지? 아, 나 너무 무서워. 집에 가고 싶어. 뽀로로 버스는, 뽀로로 버스는 정지하라. 뽀로로 버스는 정지하라. 우.
얼른 멈춰라! 이런, 경찰이잖아! 더 밟아! 얼른 밟으라고! 오! 얼른 멈추는 게 좋을걸!
얘들아, 내가 너희들 구하러 왔어. 뽀로로다. 뽀로로 살려달라, 크롱. 걱정하지 마. 곧 구해줄게.
얼른 더 빨리 밟아! 말로 해선 안 되겠군. 물대포 공격! 이건 뭐야? 앞이 보이질 않아. 끼, 끼, 끼. 촥, 착. 너희들은 포위됐다. 너희들은 포위됐다. 꼼짝 마라. 인질들을 풀어줘.
이거 뭐지? 그냥 경찰도 아닌 것 같아. 특수경찰인 것 같은데?
얼른 내리지 못해? 도망가지 못하도록 포획망을 좁히자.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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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다가오고 있어. 어떡하지?
우리 빨리 구해줘요.
아무래도 내가 끌고 내려야겠군. 캡틴, 내가 가겠어요. 그래, 얼른 들어가. 어서 앞으로 가. 왜 이러세요? 저희는 잘못 없다고요. 여기 범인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꼼짝 말고 손들어. 저 살려주세요. 너희들 왜 뽀로로 버스를 납치했지?
납치라뇨? 납치한 거 아니에요.
납치한 게 아니면 뭐야? 강도짓보다 더 나쁜 게 납치라고. 아이들 겁이나 주고.
그런 거 아닌데.
그 주머니 안에 든 건 뭐냐?
이거는 그냥 배고파서 먹을 거예요.
일로 서봐. 확인해봐야겠어. 먹을 게 맞습니다, 대장.
저희는 납치한 게 아니라 여행을 너무 가고 싶어서 버스를 그냥 잠깐 빌린 것뿐이에요.
아니에요. 저 사람들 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저희가 얼마나 무서웠다고요. 저희는 진짜 아무것도 몰라요. 그럴 의도가 아니었어요.
말도 안 돼요.
아까 분명히 저한테 총도 겨눴다고요. 얘들아, 정말 괜찮은 거야? 뽀로로, 우리 진짜 깜짝 놀랐어. 저 사람들이 얼마나 운전을 험악하게 하는지 사고도 날 뻔했다고. 그게 아닌데.
증인들이 저렇게 말을 하는데 계속 거짓말하다니 안 되겠어. 경찰서로 데려가야겠습니다, 캡틴. 얼른 앞장서.
아니에요. 잘못했어요.
캡틴, 데려가시죠. 자, 모두 다 괜찮은 거지?
네, 제 친구들은 다 안전한 것 같아요.
그럼 우린 범인들을 데리고 얼른 경찰서로 가도록 할게. 수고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10년 감수했네. 뽀로로, 너도 많이 놀랬지? 얼른 타. 알겠어? 그럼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가던 길을 마저 가볼까? Let's go!
오, 뽀로로와 친구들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다행히 디키토이즈 폴리스포스가 있어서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어요. police force 정말 고마워. 우리 친구들도 항상 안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유라와 또 만나요.